원핑, 우리 쪽으로, 원핑 컴너스, 우리 쪽으로 버리. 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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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시야가 많이 안 좋거든요. 이거 어필 지역이라. 쟤네둘다 혼란 홀. 없어. 이렇게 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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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사이 웨, 사이 사외로 갈라졌어요. 브런드빌드 골드 딜라이, 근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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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해노저해노저잘 봐. 해노저 그, 근데 사우스 이스. 아 근데. 더가더가더가더프런트프런트프런트프런트 e v e r y o n s i d e 4 3 2 1 n o r t 나이스 컴백 웨스트 컴백 웨스트 컴백 웨스트 머리 돌려 여기서 머리 돌려 스님 파장 좀요네 오브 더올 조심 해야퍼 이거 웨스트로 돈다? 우리 사우스 이스에도 누구 있거든? 이거 조심해야 돼요 컴이컴 이스 컴 이스 네 사이가 CCTV 같은데요? 오케이 컴스 우스컴우스 이스트 블랍은 사라졌다. 네 이거 지금 딜라이트 웨스트로 쭉 워킹 중. 어필해서 웨스트로 워킹 중. 블랍 하나 사우스로 빠졌고. 오케이 오케이 이거 사우스만 잘 체크해줘요. 저거 블랍. 걔네 마운트업 해요? 안해요 안해요. 얘네 오케이. 머리 여기서 홀드 중. 지금 내쪽에서 홀드 중. 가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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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메스. 우리 팀은 계속 밀면서 이렇게 봐요 오케이. 저그그 아예 오펜그가 넣을 수 있어? 해볼게. 네. 네. 노스 뭐 오브널 네. 노스 오브널 파이 볼3 2 1 노스 오브널 깨깨깨깨깨 나이스. 나이스. 근데 컴백 컴백 나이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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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그래서 여기서 머리 돌려. 엘러먼 네. 컴이스 컴이스 예, 컴이스 컴이스 이스 떠오르면서 이스트로 이스트 가. 스톱이요이스톱필 오케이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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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더안 가네. 안 가네. 웨스트 스트웨스트데웨스트데웨스데오케컴스컴스 아래로 아래로. 이거 웨스트 디펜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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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i 지금 포션. 햄스하우스 스하우스스하우 에브루 도스샬로 파이. 오, 세, 두, 원, 도스샬로, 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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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로. 오케이, 컴스하우스, 컴스하우스, 굳자, 컴스하우컴스하우컴스하우 이거 웨스트 있는 애 때려봐. 어, 웨스 인사이드, 인사이드, 인사이드 했더니 컴에스, 컴에스, 컴에스. 내 컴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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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에 에브루 론. 아 에들 도스로 도스로 뺀다. 도스로 뺀다. 컴 이스트, 컴 이스트, 컴 이스트. 얘네 우리 이스트로 다시 빼요 우리 이스트 쪽에서 c o m 이 eat, 이 o 이 e 이 a t c 이 m e eat, c o 스 e eat, come eat, come eat, come eat, <else>. come eat, <다 dawn. 다> come eat, right? right. come eat, 머리 돌려 eat, come e a 로그 해놓고 찍어놨어요. 노스 와킹, 노스 왁킹 노스 와킹, 콜드, 콜드. 그데 이세가 하나. 받음방, 받 운신, 받 운신. 바로 앞에. 아방 운신했대. 근데 바음방 때려. 지금 쓰리, 투, 원, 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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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그그그 들어왔어요. 스 오버돌 노스 오버돌 조심해. 컴 웨스트 컴 웨스트 컴 웨스트. 근데 얘네 지금 갈렸어. 본대랑 갈렸어. 컴 노스 컴 노스 컴 노스. 쿨 노스 딥. 노스 딥 파이브 볼 쓰리 투 노스 딥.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일단 오케이 o m e 컴스우스컴 c 우스컴 s 우스 t 거 Oh, you are a b o 려 y t 리 p 리 s h I go o 리 village, you go on v i l l a g 그만 쫓아가 그 e so. Come o 거 to Chaga, come on to c h a g 홀드, n d they talk a black c h e 워킹, e r d o 리좀 go. c o 말하는, 밑에 아 기마에 근데 킹 있다. 아여러 하나 머리 따 머리 따요 머리 따 머리 따그 안에 많아 오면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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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하나, 그만 그만 요 아파 여러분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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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요 영지 안에 많아요 아직? 네. 어, 컴스스컴스스우스에서 나오는 거볼게 위로 크게 돌아올게요. 블러피크. 네. <laughs> 얘 <얘네 웃음> 런하는 거 같아요. 사우스로 쭉 빼는 중. 오케이. 핑이 지금 홀드 중. 마운트 타이스. 지금 이스트 블러 도파민 맥시고 얘네 디젤이 <laughs> 아직 안들. 얘네 마운트업 상태. 우리 사우스로 네. 간다. 만난다 얘들 런 런. 준비. 이거 오펜가 쓸, 쓸 준비야. 오펜가. 얘들 홀드 홀드. 나보다 그 앞에 있어봐요. 얘네 다 마운트업이에요. 네, 지금 이거. 보이면그거 잡아 잡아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이이 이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거, 붙거 이거. 마운트, 마운트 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마운트 마운이 마운트 이거, 이거, 이 이거.